봄 십칠 어른이 된다는 것은, 봄 십칠 어른이 된다는 것은 매년 만 이십 세가 되는 그해 오월 셋째 월요일을 성인의 날로 정하여 부모와 가족, 친지들이 성년식을 해주고 축하해준다. 이것은 육체적으로 성인이 되었다는 말이지 영적으로 어른이 되었다는 말이 아니다. 영적으로 어리고 미숙한 사람을 얼라, 어리아이라고 한다. 얼라가 철이 들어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고 주체성이 서서 천지 만물의 위에 서서 온전한 사람이 되고 만물의 영장이 되어 미신에 빠지지 않고 귀신을 다스리고 동식물을 다스리고 자연을 사랑하고 가꾸며 인간을 공경할 줄 알아야 비로소 어른, 얼이 된 것이다. 어른이 된 것은 연령이 만 이십 세가 된 것과는 무관하다. 비록 연세가 팔십이 되어도 얼라 같은 어른이 있고 비록 나이가 십오 세라도 어른 같은 얼라도 있다. 이십일 세기는 영적인 시대이므로 육체본위가 아니라 영적인 의식 수준을 잣대로 어른과 얼라를 구별하여야 한다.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지식인이 되고 부자가 되고 권력을 잡고 명성을 날리고 나이만 먹는다고 되지 않는다. 몸과 마음은 가만 놓아두면 흐트러지게 마련이다. 흐트러지는 마음을 모으고 모으는 공부를 부단히 생활 가운데서 하여 흐트러져 나가는 마음을 잡아 돌릴 수 있어야 삼 차원의 공간이 창조되면서 무한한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고 주체성이 확립되어야 옵션을 자유자재로 걸어 사 차원의 시간을 운행하는 온전한 사람이요 어른이다. 어른이 되어 갖가지 삶의 경륜을 쌓아 더욱 무르익어야 어르신이 된다. 그저 나이가 많다고 어르신이라고 불러보았자 어르신이 아니다. 인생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이다. 사람이 되기 위해 얼라로 태어나고 자라서 어른이 되고 더욱 무르익어 어르신이 된다. 사람이 된 사람을 만인이 존경하고 축하해주는 참된 성년식을 천지신명인 봄나라가 주도한다. 봄 십칠 어른이 된다는 것은, 봄 십칠 어른이 된다는 것은 매년 만 이십 세가 되는 그해 오월 셋째 월요일을 성인의 날로 정하여 부모와 가족, 친지들이 성년식을 해주고 축하해준다. 이것은 육체적으로 성인이 되었다는 말이지 영적으로 어른이 되었다는 말이 아니다. 영적으로 어리고 미숙한 사람을 얼라, 어리아이라고 한다. 얼라가 철이 들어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고 주체성이 서서 천지 만물의 위에 서서 온전한 사람이 되고 만물의 영장이 되어 미신에 빠지지 않고 귀신을 다스리고 동식물을 다스리고 자연을 사랑하고 가꾸며 인간을 공경할 줄 알아야 비로소 어른, 얼이 된 것이다. 어른이 된 것은 연령이 만 이십 세가 된 것과는 무관하다. 비록 연세가 팔십이 되어도 얼라 같은 어른이 있고 비록 나이가 십오 세라도 어른 같은 얼라도 있다. 이십일 세기는 영적인 시대이므로 육체본위가 아니라 영적인 의식 수준을 잣대로 어른과 얼라를 구별하여야 한다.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지식인이 되고 부자가 되고 권력을 잡고 명성을 날리고 나이만 먹는다고 되지 않는다. 몸과 마음은 가만 놓아두면 흐트러지게 마련이다. 흐트러지는 마음을 모으고 모으는 공부를 부단히 생활 가운데서 하여 흐트러져 나가는 마음을 잡아 돌릴 수 있어야 삼 차원의 공간이 창조되면서 무한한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고 주체성이 확립되어야 옵션을 자유자재로 걸어 사 차원의 시간을 운행하는 온전한 사람이요 어른이다.
어른이 되어 갖가지 삶의 경륜을 쌓아 더욱 무르익어야 어르신이 된다. 그저 나이가 많다고 어르신이라고 불러보았자 어르신이 아니다. 인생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이다. 사람이 되기 위해 얼라로 태어나고 자라서 어른이 되고 더욱 무르익어 어르신이 된다. 사람이 된 사람을 만인이 존경하고 축하해주는 참된 성년식을 천지신명인 봄나라가 주도한다. 봄 십칠 어른이 된다는 것은 봄 십칠 어른이 된다는 것은 매년 만 이십 세가 되는 그해 오월 셋째 월요일을 성인의 날로 정하여 부모와 가족, 친지들이 성년식을 해주고 축하해준다. 이것은 육체적으로 성인이 되었다는 말이지 영적으로 어른이 되었다는 말이 아니다. 영적으로 어리고 미숙한 사람을 얼라, 어리아이라고 한다. 얼라가 철이 들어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고 주체성이 서서 천지 만물의 위에 서서 온전한 사람이 되고 만물의 영장이 되어 미신에 빠지지 않고 귀신을 다스리고 동식물을 다스리고 자연을 사랑하고 가꾸며 인간을 공경할 줄 알아야 비로소 어른, 얼이 된 것이다. 어른이 된 것은 연령이 만 이십 세가 된 것과는 무관하다. 비록 연세가 팔십이 되어도 얼라 같은 어른이 있고 비록 나이가 십오 세라도 어른 같은 얼라도 있다. 이십일 세기는 영적인 시대이므로 육체본위가 아니라 영적인 의식 수준을 잣대로 어른과 얼라를 구별하여야 한다. 어른이 되기 위해서는 지식인이 되고 부자가 되고 권력을 잡고 명성을 날리고 나이만 먹는다고 되지 않는다. 몸과 마음은 가만 놓아두면 흐트러지게 마련이다. 흐트러지는 마음을 모으고 모으는 공부를 부단히 생활 가운데서 하여 흐트러져 나가는 마음을 잡아 돌릴 수 있어야 삼 차원의 공간이 창조되면서 무한한 자기의 정체성을 깨닫게 되고 주체성이 확립되어야 옵션을 자유자재로 걸어 사 차원의 시간을 운행하는 온전한 사람이요 어른이다. 어른이 되어 갖가지 삶의 경륜을 쌓아 더욱 무르익어야 어르신이 된다. 그저 나이가 많다고 어르신이라고 불러보았자 어르신이 아니다. 인생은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이다. 사람이 되기 위해 얼라로 태어나고 자라서 어른이 되고 더욱 무르익어 어르신이 된다. 사람이 된 사람을 만인이 존경하고 축하해주는 참된 성년식을 천지신명인 봄나라가 주도한다.